안녕하세요. 구월 육일 녹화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어, 오늘의 무료 종목 먼저 확인하고 갈 텐데요. 어, 장전 시초가 단타 검색기에서 음, 장전에 단타 검색기에서 가장 센 매수세가 가장 센 종목을 검색해라 어, 세팅된 검색기인데요. 어, 이 많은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그 중에서도 이 흥구석유라는 종목 매수세가 가장 셌어요. 아침에. 음, 그래서 어젯밤부터 오전에 문자로 이렇게 나눔이라고 참여하신 분들께는 보시다시피 흥구석유라는 종목 여러분께 보내드렸습니다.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도 이렇게 한번 보시면요. 여기 보시면 흥구석유 급등 예상주로 어 이런 종목 발견하면 당장 사라. 구월 육일 매매 시나리오 해서 영상 올려드렸어요. 스물한 시간 전에 올려드렸죠. 차트를 간단하게 보시면 어 지금 보시는 게 흥구석유라는 차트고요. 어 문자로 제가 시초가 매수하세요 라고 이렇게 시초가에 시장가 매수하세요 사인 드렸고, 어 손절가도 육천육백팔십 원 이렇게 타이트하게 잡아드렸어요. 어, 목표 수익률 보시면요, 십 퍼센트 제가 잡아드렸고 십 퍼센트 수익권에 도달한다면 자유롭게 분할로 매도하세요 라고 같이 사인 드렸습니다. 어, 종목을 이렇게, 어, 오늘 날짜에 갖다 대고 조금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자면, 어, 오늘 저가는 칠천팔십 원으로 제가 알려드린 이 손절가 이탈은 없었고요. 어, 시가가 이 퍼센트 그리고 고가가 십삼 퍼센트, 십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빼면 십일 퍼센트, 제가 목표 수익률 십 퍼센트 잡아드렸죠. 정확하게 십 퍼센트 수익률 도달했습니다. 어, 매수해 보신 분들은 수익 너무나도 축하드리고, 제 실계좌 보시면, 어, 금일 매수 평균가가 칠천이백오십 원, 여러분들 칠천오백이십 원, 요거를 조금 이렇게 확대해서 보시면 시가가 칠천이백오십 원 맞죠? 그리고 저는, 어, 실시간으로 대응이 가능했기 때문에, 어, 윗꼬리에서 조금 욕심을 내봤습니다. 어, 욕심 부리다가, 어, 윗꼬리 달고 내려오면서 오늘 분할로 이렇게 팔 퍼센트의 수익 마무리를 지었는데, 나머지 이 종목들도, 어, 제가 유튜브로 올려드렸던 종목들이고 지금 단기로 이렇게 끌고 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고, 여러분들도, 어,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, 제 개인 번호로 나눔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매일 아침 시초가 단타에 여러분들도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.
이어서 구월 육일 급등 예상 종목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종목명은 엔텔스고요. 이 회사는 어, 유무선, 유무선 통신 서비스 사업자를 위한 운용지원 시스템 개발 및 공급을 주요 사업으로 하는 회사로 지금 현재 파이브지 그리고 네옴시티 관련주로 부각이 되어 있고, 지난 구월 이일 날 제 유튜브 개인 채널을 이렇게 보시면요, 삼 일 전에 엔텔스라고 이렇게 한번 올려드렸습니다. 차트를 조금 보시면은 이 장대 양봉, 그 영망치형 캔들, 이 날짜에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고, 어, 거래량이 터진 날 이날 영상을 올려드렸고, 어, 장중에 그 다음날 월요일이겠죠? 장중에 고가 칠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와줬는데 하루 눌림을 준 이후에 오늘 다시 한번 아래 꼬리를 달고 몸통을 꽉 채워주는 모습에, 어, 급등주로 한 번 더 가져왔습니다. 어, 하락이 멈추고, 하락이 멈추고 어, 저점을 꾸준히 높여주면서 관리를 해준다. 그리고 전 저점 이탈은 보여줬지만 최종적으로 하락이 멈춘 가격을 깨지 않고, 깨지 않고 거래량을 터트리면서, 그리고 장대 양봉의 영망치형 캔들, 어, 이 자리에서 원래는 이 자리에서 원래 슈팅이 이렇게 나와줬어야 했는데, 어, 지수에 밀렸는지 뭐에 밀렸는지는 모르겠지만 한 번 더 털어낸 다음에 그 이후에 이렇게 급등, 그 다음에 조정, 다시 한번 오늘 아래 꼬리를 달고 이 신호 검색, 신호 검색에서도 초록색 출발 신호죠. 음, 앞으로 한 번 더 지금 자리에서 슈팅이 예상이 되며, 어, 적정 매수가는요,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오천팔백팔십 원이고 앞으로 어, 이 주식 엔텔스라는 종목 좋은 흐름 예상해 보도록 할게요. 그 이후에 하락이나 상승에 있어 대응 시나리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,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이렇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손절가, 목표가 이 시나리오를 엑셀 파일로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로 여기 보시면 승률 백 퍼센트 단타 검색기와 그리고 차트상에서 신호 수식들 이렇게 무료로 배포 중에 있습니다. 검색기에서 종목들 클릭하셔가지고 오늘 뜬 종목들 차트상에서 어떤 신호들이 떴는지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고, 여러분들은 그냥 이 매수 버튼만 누르시면 됩니다. 한번 이렇게 클릭해서 확인을 해보자면 아이즈비전이라는 종목이고요. 시가 삼 퍼센트, 고가 이십일 퍼센트, 장중에 십팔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왔고요. 그 다음 종목으로 하이스틸 잠깐 보시면요.
시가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, 고가 십일 퍼센트, 장중에 약 십일 퍼센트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. 그리고 동양피스톤 한번 확대해서 보시면 시가가 마이너스 일 점 오육 퍼센트, 고가가 십구 퍼센트, 장중에 약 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왔고요. 그리고 그 다음 종목으로 삼기, 삼기라는 종목 이렇게 클릭해서 보시면 시가 이 퍼센트, 고가 이십육 퍼센트, 장중에, 장중에 이십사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. 마지막으로 알엔투 테크놀로지라는 종목이고요. 다시 한번 확대를 해보자면 시가 칠 퍼센트에 고가 이십구 퍼센트, 장중에 이십이 퍼센트까지 상승하면서 마무리는 상한가. 여러분들은, 어, 이 주황색 신호와 그리고 초록색 신호에 매수하시면 여러분들도 이 검색기로 모두 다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검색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검색 시기랑 그리고 차트상에서 어, 이런 신호 수식들 제가 사진으로 정리를 해서 보내드릴게요. 여러분들 문자로 많은 참여하시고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.